안녕하십니까. 팀 정세운 새로운 멤버 인사드리겠습니다. 다른 사람 V앱 들어온 줄 알았대요. 아이돌이세요? 그러게요. 머리를 또 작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그 정세운 팀 정세운에 좀 새롭게 합류하게 된 작가 담당 정세운이라고 합니다. 오늘부터 여러분 좋은 소식이 있었죠. 정성이 필요하고 여러분들이 놀랄 수 있는 그런 멤버가 이제 또 나올 거다 했는데 작가 담당이었습니다. 언제부터 준비했어요? 1년 넘었어요. 이 책 쓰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이번에 청량 댄스곡 나오나요? 댄스까지는 모르겠지만 청량합니다. 청량은 또 확실하게 얘기해 드릴 수 있죠. 조명이 엄청 강하다고, 그죠? 살짝 줄여볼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살짝 줄여봤는데 어때요? 이러니까 또 그 느낌 있죠. 아까 이게 제일 낮은 <laughs> 밝기였어요. 라디오냐고. 갑자기 세투나 됐어요. Voice only 됐어요 갑자기. 이북 계획은 없으신가요? 그 이북이 아니죠? 이북 얘기하는 거 이북? 그죠? 이북은 아직 들은 게 없어요. 그 다른 이북은 아직은 생각 없습니다. 네. 아니 이북을 또 한글로 이북이라고 써주셔가지고 순간 <laughs> 헷갈렸어요. 집에서 격리 안 힘들었냐고. 제가 원래 집에서 격리하려다가 아무래도 가족이랑 제가 같이 살잖아요. 그래서 좀 걱정돼서 따로 이제 집을 빌렸어요. 렌트를 해가지고 이제 따로 전 거기 가서 격리했었는데, 그래도 저는 뭐 약도 잘 챙겨 먹고 물도 엄청 많이 마셨어요. 물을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한 3리터, 2, 3리터 먹었어요, 매일. 그랬더니 좀 이렇게 괜찮더라고요. 아, 맞아. 한번 철파엠으로 행운분이 과자를 보내주셨었거든요. 제가 너무 철파엠에서 과자 내기 게임을 자꾸 지니까 속상해서 이제 과자 많이 보내주셨는데, V땡 옥수수 과자 있죠. 그걸 보내주셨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거를 진짜 엄청 많이 먹었어요. 그리고 그게 은근히 영양 성분도 괜찮아요. 칼로리도 얼마 안 하고 탄수화물도 어느 정도 이렇게 탄수화물 공급원으로 딱이에요. 그래서 또 하루에 하나 정도 계속 이렇게 먹으면서 탄수화물 섭취원으로 제가 격리할 때 또 한 보따리 가져왔죠. 그래서 <laughs> 그것도 먹고. 근데 그 영양 성분이 진짜 괜찮아요. V땡.
그래서 제가 너무 의심스러워서 그래도 과자니까 그 이제 헬스 트레이너 선생님께 여쭤봐서 영양성분 딱 이제 찍어서 이제 보내드렸는데, 어? 너무 괜찮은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쌤도 그 한 40개 박스로 시키셨어요. 그거 드시고 계신데요. 또 이제 헬스 트레이너님은 쌤은 본인 아는 이제 영양학 쪽 잘 아시는 분한테 또 이걸 찍어서 보냈는데, 아니 그분도 아니 너무 괜찮은데? 이거 고구마보다 탄수화물 공급원용으로 괜찮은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하셨대요. 그래서 의외의 발견. 오늘 무슨 스케하고 가는 길이에요? 아직 얘기해드릴 수 없고 노래 불렀습니다. 노래 불렀고 오랜만에 또 만난 우리 소속사 식구도 있고. 어? 어떻게 다 알고 계시죠? 뭐지? K-윌 형아 보고 왔죠? 뭐죠? 저만 빼고 다들 뭘 이렇게 다 알고 계시지? 살짝 다 오호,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아끼고 아꼈던 말이었는데 여러분들, 아끼고 아낀 말인데 이미 알고 계셨네요. 오호, 다른 것도 어떻게 알고 있지? 야, 뭐 다들 뭐 친하세요? 저만 빼고 <laughs> 뭔가 이렇게 그게 모임이 있어요? 오호라. 아무튼 알겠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작가 정세운 기대 또 많이 해주시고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good night, good morning. 안녕. 오랜만에 당황한 것 같아요. 안녕.